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우리 경제에 아주 민감한 이슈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미 재무부가 한국을 다시 한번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명단에서 빠졌었는데 트럼프 행정부 출범 직전 다시 포함된 이후 이번에도 그 지위가 유지된 겁니다. 미국이 왜 또다시 한국의 환율 정책을 예의주시하고 있는지 그 속내를 지금 바로 분석해드립니다. 우선 관찰 대상국 지정 이유는 명확합니다. 우리가 미국을 상대로 돈을 너무 잘 벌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대미 무역 흑자가 백오십억 달러 이상이거나 경상수지 흑자가 지디피의 삼 퍼센트를 넘으면 요주의 국가로 봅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반도체 등 기술 수출 호조로 한국의 경상수지 흑자는 지디피의 오 점 구 퍼센트까지 늘어났고 대미 상품 서비스 흑자는 무려 오백이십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팬데믹 이전인 이천십육 년의 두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주목할 점은 환율에 대한 미국의 평가입니다. 작년 말 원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에 육박했었죠. 미 재무부는 이를 두고 한국의 강력한 경제 기초 체력에 비해 원화 가치가 과도하게 약세를 보였다고 꼬집었습니다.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와 국내 정치적 불안이 겹치면서 원화가 떨어졌다는 건데 사실상 한국 경제 레벨에 비해 원화가 너무 싸다는 인식을 드러낸 겁니다. 하지만 다행인 점은 우리 정부가 일부러 환율을 낮추려고 시장에 개입하진 않았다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오를 때나 내릴 때나 균형 있게 대응한 대칭적 개입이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번 보고서의 특이점은 감시 범위가 더 넓어졌다는 겁니다. 국민연금의 달러 매수나 외환 스와프까지 들여다봤는데요. 다행히 국민연금의 투자는 해외 자산 다변화 목적이라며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스콧 베선트 미 재무장관은 환율을 통해 불공정하게 경쟁 우위를 얻으려는 시도에 단호히 대응하겠다며 강한 경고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우리 정부는 원화 약세가 과도했다는 걸 미국도 인정한 셈이라며 앞으로 미국과 긴밀히 소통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결국 미국은 한국 돈 잘 버는 건 알겠는데 환율 관리 똑바로 하는지 지켜보겠다는 메시지를 던진 셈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 속에서 우리 외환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